그렇게 형부와 어색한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. 훔쳐먹는 맛 칠 화 시작하겠습니다. 아, 처제가 뭔가를 물어보는데요. 얼마나 주냐고. 왜 물어볼까요? 아, 형부가 이실직고합니다. 그냥 즐기는 거라고. 야, 용돈으로 처제의 입막음을 한다. <laughs> 어우, 처제의 표정이 바뀌네요. 무언가 딜을 하려는 것 같은데요. 어, 이거 뭐야? 처제가 자기랑 놀자고? 아, 또 막장으로 가는구나. 다시 하숙집입니다. 기분 좋은 얼굴로 퇴근하는 남자 주인공. 어젯밤 같은 일이 또 있기를 바라네요. 집에 도착했습니다. 집에 아무도 없는 것 같은데요. 어젯밤에 엿본 것을 기억하는 듯 큰 기대를 하는데요. 과연 어떻게 될까요? 살금살금 다가갑니다. 어, 여긴 없네요. 다른 방에 있을까요? 조심히 다가갑니다. 무슨 장면일까요? 훔쳐먹는 맛 팔 화에서 이어지겠습니다.